안녕하세요. 약사랑 유기화학의 박엘리 약사입니다. 사십이 강은 카복실산 유도체 이 반응에 대한 강의입니다. 사십이 강에서는 카복실산 유도체인 산염화물, 산무수물, 에스터, 아마이드의 반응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저번 강의에서 배운 카복실산 유도체의 제법 부분과 많이 겹칠 거예요. 산염화물로부터 산무수물, 에스터, 아마이드를 만들 수 있고 산무수물로부터 에스터, 아마이드를 만들 수 있으며 에스터로부터 아마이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각 화합물들의 제법들과 반응이 겹치겠죠? 그럼 시작해 볼까요? 카복실산 유도체는 이탈기가 있어 친핵성 아실 치환 반응을 한다고 했는데요. 친핵성 첨가 반응과 마찬가지로 친핵체의 종류에 따라 반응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알데하이드와 케톤은 산소, 황, 질소, 수소, 탄소 친핵체와 반응할 수 있고 나이트릴은 산소, 수소, 탄소 친핵체와 반응할 수 있죠. 카복실산 유도체는 산소, 질소, 수소, 탄소 친핵체와 반응할 수 있습니다. 반응성이 가장 큰 산염화물은 거의 모든 친핵체와 치환 반응을 하지만 반응성이 가장 낮은 아마이드는 치환 반응을 잘 하지 않으며 치환 반응을 하더라도 격렬한 반응 조건에서 반응합니다. 산염화물을 기준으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산소 친핵체로 카복실산 음이온과 반응하면 산무수물을, 물과 반응하면 카복실산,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스터를 생성합니다. 질소 친핵체로 암모니아 또는 아민과 반응하여 아마이드를 생성하고요. 수소 친핵체에 의해 환원되어 알데하이드 또는 일 차 알코올을 생성할 수 있으며 탄소 친핵체에 의해 탄소-탄소 결합을 형성하여 케톤 또는 삼 차 알코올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산염화물의 친핵성 아실 치환 반응입니다. 모든 친핵체, 산소, 질소, 탄소, 수소 친핵체와 반응하죠. 첫 번째, 산소 친핵체. 산소 친핵체로 카복실산 음이온, 물, 알코올이 있습니다. 일 번 카복실산 음이온. 카복실산 음이온과 산염화물의 반응, 어디서 본 적 있으시죠? 바로 산무수물의 합성법에서 배웠습니다. 카복실산 음이온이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면 정사면체 중간체가 생성되고요. 이탈기인 염화이온이 제거되면 치환 생성물인 산무수물이 얻어집니다.
이 번 물. 산염화물은 물과 반응하여 카복실산을 생성합니다. 가수분해 반응이에요. 물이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면 정사면체 중간체가 생성되고요. 이탈기로 염화이온이 제거되고 양성자가 염기에 의해 제거되면 카복실산과 염산이 생성물로 얻어집니다. 염산이 생성되기 때문에 이 반응은 보통 피리딘 또는 엔에이오에이치와 같은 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반응을 진행시켜 염산을 제거하고 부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요. 삼 번 알코올. 산염화물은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스터를 생성합니다. 가알코올 분해 반응이에요. 알코올과 산염화물과의 반응은 입체장애에 의해 강하게 영향을 받습니다. 부피가 큰 치환기가 존재하면 반응 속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입체장애를 덜 받는 알코올이 선택적으로 에스터화가 가능하죠. 입체장애를 덜 받는 일 차 알코올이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면 정사면체 중간체가 생성됩니다. 이탈기로 염화이온이 제거되고 염기에 의해 양성자가 제거되면 에스터가 얻어지죠. 가수분해 반응처럼 가알코올 분해 반응도 에이치씨엘과 반응하는 피리딘 또는 엔에이오에이치 존재하에서 반응이 일어나요. 두 번째, 질소 친핵체입니다. 이 반응도 이미 아마이드의 제법에서 배운 내용이네요. 산염화물에 암모니아 일 차, 이 차 아민을 첨가하면 각각 일 차, 이 차, 삼 차 아마이드를 생성합니다. 삼 차 아민은 사용하지 않죠. 친핵체인 암모니아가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고 이탈기인 염화이온이 이탈됩니다. 염화이온에 의해 양성자가 제거되면 아마이드와 에이치씨엘이 얻어지죠. 에이치씨엘은 암모니아에 의해 중화되어 암모늄 염이 됩니다. 그래서 암모니아는 이당량 이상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실험실에서는 과량으로 써야지 반응이 잘 진행됩니다. 세 번째, 수소 친핵체. 산염화물은 리튬 알루미늄 hydride와 리튬 tri tertiary butoxy 알루미늄 hydride에 의해 각각 일 차 알코올과 알데하이드로 환원될 수 있습니다.
리튬 tri tertiary butoxy 알루미늄 hydride는 나이트릴에서 배웠던 다이발처럼 덩치가 크기 때문에 수소 음이온을 전달하기 어려워 엘에이에이치보다 더 온화한 환원제이죠. 강력한 환원제인 엘에이에이치는 일 차 알코올까지, 온화한 환원제인 리튬 tri tertiary butoxy 알루미늄 hydride는 부분 환원되어 알데하이드까지 환원됩니다. 네 번째, 탄소 친핵체입니다. 일 번 유기리튬 시약, 그리냐드 시약. 산염화물은 이당량의 유기리튬 시약 또는 그리냐드 시약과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이 얻어집니다. 두 개의 새로운 탄소-탄소 결합이 생성되죠. 탄소 친핵체가 카보닐 탄소를 공격하면 정사면체형 중간체가 얻어집니다. 이탈기가 제거되고 한 번 더 탄소 친핵체가 카보닐 탄소를 공격하여 알콕시화 음이온이 되죠. 물로부터 양성자를 얻어 삼 차 알코올이 얻어집니다. 즉, 유기 리튬 시약과 그리냐드 시약은 산염화물의 탄소 친핵체를 두 번 첨가하여 삼 차 알코올을 형성합니다. 이 번 알 투 씨유 리튬. 산염화물은 반응성이 약한 알 투 씨유 리튬, 길만 시약과도 반응합니다. 길만 시약과 반응하면 탄소 친핵체가 한 번만 첨가되어 케톤이 얻어지죠. 산염화물과 그리냐드 또는 유기 리튬 시약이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이, 길만 시약과 반응하면 케톤이 형성됩니다. 길만 시약도 어디서 배웠죠? 바로 삼십팔 강 알파베타 불포화 카보닐 화합물의 일, 이 첨가, 일, 사 첨가에서 배웠어요. 알파베타 불포화 카보닐 화합물이 그리냐드 또는 유기 리튬 시약과 반응하면 일, 이 첨가 생성물이, 길만 시약과 반응하면 일, 사 첨가 생성물이 형성되죠. 유기금속 시약의 종류에 따라 생성물이 달라진다는 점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 길만 시약은 케톤, 알데하이드, 카복실산, 산무수물, 에스터, 그리고 아마이드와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삼 번 벤젠. 벤젠과 산염화물이 반응하면 프리델크래프츠 아실화 반응이 일어나죠. 이때 루이스 산인 에이엘씨엘쓰리가 있어야 합니다. 산 무수물은 산염화물보다 반응성이 약간 떨어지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친핵체와 친핵성 아실 치환 반응을 합니다. 산 무수물의 반응은 산염화물과 비슷하다고 알아두면 돼요. 산소 친핵체부터 알아볼까요? 일 번 물. 산 무수물은 물과 반응하면 카복실산을 형성합니다. 가수분해 반응이죠.
물이 친핵체로 작용하여 카보닐 탄소를 공격하고 이탈기로 카복실산 음이온이 제거되면 카복실산이 형성됩니다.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스터를 형성합니다. 가알코올 분해 반응이고요. 알코올이 친핵체로 작용하여 카보닐 탄소를 공격하고 이탈기로 카복실산 음이온이 제거되면 에스터와 카복실산이 형성됩니다. 두 번째, 질소 친핵체. 산 무수물도 역시 암모니아 또는 아민 이당량 이상과 반응하면 아마이드가 생성됩니다. 메커니즘을 살펴볼게요. 암모니아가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면 정사면체 중간체가 생성됩니다. 암모니아에 의해 양성자가 떨어지고 이어서 이탈기인 카복실산 음이온이 제거되면 일 차 아마이드가 생성되죠. 이때 부산물로 카복실산염이 생성됩니다. 세 번째, 수소, 탄소 친핵체입니다. 일 번 산무수물은 리튬 알루미늄 하이드라이드와 반응하면 일 차 알코올로 환원되고요. 이 번 산무수물은 유기 리튬 시약 또는 그리냐드 시약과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을 형성합니다. 삼 번 산무수물은 벤젠과 반응하면 프리델 크래프트 아실화 반응이 일어나 아릴 케톤을 형성합니다. 다음은 에스터의 반응입니다. 에스터도 산소, 질소, 탄소, 수소 친핵체와 친핵성 아실 치환 반응을 합니다. 첫 번째, 산소 친핵체입니다. 일 번 물. 에스터를 산이나 염기의 존재하에서 물로 가수분해하면 카복실산 또는 카복실산 음이온이 생성됩니다. 산성 수용액에서 에스터의 가수분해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카보닐 산소의 양성자 첨가로 카보닐기가 더 친전자성이 되고요. 물의 친핵성 공격으로 정사면체형 중간체가 생성되고 양성자가 떨어지면 중성 첨가 생성물이 생성됩니다. 다시 한번 알콕시기의 양성자가 첨가되어 좋은 이탈기가 생성됩니다. 알오에이치가 이탈되고 양성자를 잃으면 카복실산이 얻어지죠. 이 반응은 가역 반응이라 과량의 물을 사용하면 평형을 생성물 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염기성 수용액에서 에스터가 가수분해되면 카복실산 음이온이 생성됩니다. 이 반응은 비누, 솝라는 의미를 가진 라틴어 사포의 어원을 따서 saponification, 비누화 반응이라고 부르는데요. 학창시절에 배웠던 비누화 반응 실험 기억나시나요? 에스터 결합을 하고 있는 지방을 염기와 함께 가열하면 에스터 결합이 가수분해되면서 글리세롤과 카복실산염, 즉 비누가 만들어지는 실험입니다. 카복실산염은 무극성 부분과 극성 부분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물질인 계면활성제로 극성인 머리 부분은 물에 녹고 무극성 꼬리는 기름때에 달라붙어 기름때를 제거하죠. 다시 돌아와서 메커니즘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산화 이온이 친핵성 공격을 하고 이탈기인 알오 마이너스가 이탈되어 카복실산이 생성됩니다. 이탈기인 알오 마이너스는 강염기이므로 산염기 반응이 일어나 카복실산 음이온을 생성해요. 카복실산 음이온은 음전하를 띠기 때문에 알코올이 친핵체로 작용할 수 없어 비가역 반응입니다. 이 번 알코올. 에스터와 알코올이 반응하면 에스터 교환 반응이 일어납니다. 서로의 알킬기를 교환하여 새로운 에스터와 알코올을 형성하는 반응이죠. 가역 반응이라 이 알코올을 과량 사용하거나 새로운 알코올을 제거하여 평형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틸 아크릴레이트와 뷰틸 알코올을 반응시키면 메틸기와 뷰틸기가 교환되어 뷰틸 아크릴레이트와 메탄올이 생성됩니다. 이 반응은 뷰틸 알코올을 과량 사용하거나 끓는 점이 더 낮은 메탄올을 증류해서 평형을 오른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메커니즘은 산성 수용액에서 에스터의 가수분해 반응과 비슷합니다. 카보닐 산소의 양성자 첨가로 카보닐기가 더 친전자성이 되고요. 알코올의 친핵성 공격으로 정사면체 중간체가 생성되고 양성자가 떨어지면 중성 첨가 생성물이 생성됩니다. 다시 한번 알콕시기의 양성자가 첨가되어 좋은 이탈기가 생성되고 알오에이치가 이탈된 후 양성자를 잃으면 새로운 에스터가 얻어집니다. 두 번째, 질소 친핵체. 에스터는 암모니아 일 차, 이 차 아민과 친핵성 아실 치환 반응을 하여 각각 일 차, 이 차, 삼 차 아마이드를 생성합니다.
세 번째, 수소 친핵체. 에스터는 산염화물 또는 나이트릴처럼 강력한 환원제를 사용했을 때와 온화한 환원제를 사용했을 때의 생성물이 다릅니다. 리튬 알루미늄 hydride와 반응하면 일 차 알코올까지 환원되고요. 온화한 환원제로 다이발과 반응하면 알데하이드까지 환원됩니다. 엘에이에이치는 수소음이온이 두 번 첨가되는 것이고 다이발은 수소음이온이 한 번 첨가되는 것이죠. 산염화물, 나이트릴의 환원 반응도 복습해 볼까요? 산염화물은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면 일 차 알코올까지, 리튬 tri tertiary butoxy 알루미늄 hydride와 반응하면 알데하이드까지 환원됩니다. 나이트릴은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면 일 차 아민까지, 다이발과 반응하면 알데하이드까지 환원됩니다. 네 번째, 탄소 친핵체. 에스터는 산염화물, 산무수물과 마찬가지로 이당량의 유기리튬 시약 또는 그리냐드 시약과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이 얻어집니다. 탄소 친핵체가 두 번 첨가되어 두 개의 탄소-탄소 결합이 만들어지죠. 마지막으로 아마이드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마이드는 산소, 수소, 친핵체와 반응합니다. 첫 번째, 산소 친핵체로 물입니다. 아마이드를 산성 수용액 또는 염기성 수용액에서 가열하면 가수분해 반응이 일어나 카복실산을 생성합니다. 산성 수용액에서 산소의 양성자 첨가로 카보닐기가 더 친전자성이 되고요. 물의 친핵성 공격으로 사면체 중간체가 생깁니다. 양성자가 산소에서 질소로 이동하여 질소를 보다 좋은 이탈기로 만들죠. 이어서 이탈기로 암모니아가 이탈됩니다. 이 반응은 가역 반응이라 엔에이치쓰리의 양성자 첨가에 의해 생성물 쪽으로 평형이 이동합니다. 염기성 수용액에서는 수산화 이온이 카보닐 탄소를 공격하고 사면체 중간체가 생깁니다. 이탈기로 아마이드 이온이 이탈되고 이어서 아마이드 이온에 의해 카복실산이 카복실산 음이온이 됩니다. 사실 여기서 이탈기는 아마이드 이온보다 수산화 이온이 더 좋은 이탈기예요. 그래서 수산화 이온이 대부분의 시간 동안 이탈기로 떨어지고 출발물이 재생되죠. 그래서 염기성 가수분해는 산성 수용액보다 반응이 더 어렵지만 가끔 아마이드 이온이 제거되면 카복실산보다 에너지가 더 낮은 카복실산 음이온이 되어 평형이 오른쪽으로 치우쳐지게 됩니다.
두 번째, 수소 친핵체입니다. 아마이드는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여 환원됩니다. 다른 카복실산 유도체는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여 알코올을 생성하지만 아마이드와 나이트릴은 아민을 생성하죠. 엘에이에이치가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고 산소 음이온이 에이엘에이치쓰리와 착물을 형성합니다. 아마이드 이온은 나쁜 이탈기라 더 좋은 이탈기인 에이치 쓰리 에이엘 오 투 마이너스가 이탈되고 이미늄 이온 중간체가 생성됩니다. 이미늄 이온은 엘에이에이치에 의해 한 번 더 수소 음이온이 첨가되어 아민으로 환원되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A. 카복실산과 에스오씨엘투를 반응시켰습니다. 카복실산이 산염화물이 되겠죠? 그 다음 일 차 아민과 반응했습니다. 산염화물이 일 차 아민과 반응하면 이 차 아마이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 아마이드가 엘에이에이치에 의해 이 차 아민으로 환원되죠. B. 카복실산이 산촉매하에 메탄올과 반응했습니다. 피셔 에스터화 반응이 일어나겠죠? 카복실산의 오에이치기가 오씨에이치쓰리가 됩니다. 에스터가 만들어지죠. 에스터를 그리냐드 시약 이 당량과 반응시키면 탄소 친핵체가 두 번 첨가되어 삼 차 알코올이 만들어집니다. 완성! C. 에스터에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를 가했습니다. 산 촉매하에 물을 가한 거라고 보면 되고요. 따라서 산성 수용액에서의 가수분해 반응입니다. 카보닐 산소의 양성자의 첨가로 카보닐기가 더 친전자성이 되고요. 물의 친핵성 공격으로 정사면체 중간체가 생성되고 양성자가 떨어지면 중성 첨가 생성물이 생성됩니다. 다시 한번 알콕시기의 양성자가 첨가되어 좋은 이탈기가 생성되고 알오에이치가 이탈되고 양성자를 잃으면 카복실산이 얻어집니다. 아마이드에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를 가했습니다. 산성 수용액에서의 가수분해 반응이죠. 카보닐 산소의 양성자 첨가로 카보닐기가 더 친전자성이 되고요. 물의 친핵성 공격으로 사면체 중간체가 생깁니다.
양성자가 산소에서 질소로 이동하여 질소를 보다 좋은 이탈기로 만들죠. 이어서 이탈기로 아민이 이탈되고 카복실산이 얻어집니다. 이. 아마이드의 염기성 수용액에서의 가수분해 반응입니다. 수산화 이온이 카보닐 탄소를 친핵성 공격하고 이탈기가 이탈됩니다. 이어서 아마이드 이온에 의해 카복실산이 카복실산 음이온이 되죠. 항상 고리와 관련해서는 탄소 개수를 맞추라고 했어요. 출발물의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이고 생성물에 탄소를 따로 첨가한 게 없으니 다섯 개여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네요. 따라서 완성! 카복실산 유도체의 친핵성 아실 치환 반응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번 산염화물, 산소, 질소, 수소, 탄소 친핵체와 반응하죠. 산소 친핵체로 카복실산 음이온과 반응하면 산무수물을, 물과 반응하면 카복실산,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스터를 생성하고요. 질소 친핵체로 암모니아와 반응하면 일 차 아마이드, 일 차 아민과 반응하면 이 차 아마이드, 이 차 아민과 반응하면 삼 차 아마이드를 생성합니다. 수소 친핵체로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면 완전히 환원되어 일 차 알코올을, 리튬 tri tertiary butoxy 알루미늄 hydride와 반응하면 부분 환원되어 알데하이드가 됩니다. 탄소 친핵체로 그리냐드 시약, 유기 리튬 시약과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을, 알 투 씨유 리튬, 길만 시약과 반응하면 케톤을 형성하고요. 벤젠과 반응하면 프리델 크래프츠 아실화 반응이 일어나 아릴 케톤을 생성합니다. 이 번 산무수물도 산소, 질소, 수소, 탄소 친핵체와 반응합니다. 산소 친핵체 물과 반응하면 카복실산을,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스터와 카복실산을 생성합니다. 질소 친핵체인 암모니아 또는 아민과 반응하면 아마이드를 생성하고요. 수소 친핵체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면 환원되어 일 차 알코올이 됩니다. 탄소 친핵체로 유기리튬 시약 또는 그리냐드 시약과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을 형성하고 벤젠과는 프리델 크래프츠 아실화 반응을 하여 아릴 케톤을 생성합니다. 삼 번 에스터도 산소, 질소, 수소, 탄소 친핵체와 반응합니다. 산소 친핵체로 물과 반응하여 카복실산을 형성하는데 산 조건이냐 염기 조건이냐에 따라 메커니즘이 달랐습니다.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스터 교환 반응이 일어납니다. 서로의 알킬기를 교환하여 새로운 에스터와 알코올을 형성하죠.
질소 친핵체인 암모니아 또는 아민과 반응하면 아마이드를 형성하고 수소 친핵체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면 완전 환원되어 일 차 알코올을, 온화한 환원제인 다이발과 반응하면 부분 환원되어 알데하이드가 됩니다. 산소 친핵체로 유기리튬 시약 또는 그리냐드 시약과 반응하면 삼 차 알코올이 만들어지죠. 마지막으로 아마이드는 산소, 수소 친핵체와 반응합니다. 산소 친핵체 물과 반응하는데요. 산성 수용액 또는 염기성 수용액에서 가열하면 가수분해 반응이 일어나 카복실산을 생성합니다. 수소 친핵체로 엘에이에이치와 반응하면 환원되어 아민을 형성해요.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카보닐 알파 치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